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저랑 방을 같이 쓰고 있는 이름 얘기해 주세요.
안녕하세요. 어, 저는 허니밍이라고 합니다.
네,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.
아, 저는 미얀마에서 온 유학생, 지금 한국어 외국어 대학교에서 재학 중입니다.
네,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죠?
네.
근데 한국말을 너무 잘해요. 어떻게 이렇게 잘해요?
한국말을 아, 제가 일단 그- 이미 미얀마에서 사 년 배우고 졸업하고 한국어로 졸업하고 온 거라서
네. 한국어 학과.
한국 사랑합니다.
네. <laughs> 여기 통일 발걸음은 어떻게 신청하게 됐어요?
아, 그거는 아, 제가 그, 그 외대 국제팀에서 아, 외대생들 많이 참여하시라고 그 공지가 뜨는 거예요.
네.
그 시험 기간에.
네.
아, 그래가지고 저, 저도 찾아보니까 오, 사 박 오 일 동안 그 제가 아예 아직 모르는 한국 역사들도 알게 될 거니까 뭐 한번 해보자 하고 신청하게 됐습니다.
네. 어, 사실 지금 이틀째 아침이에요. 그래서 이제 또 행군을 앞두고 있는데 어제 하루 행군을 좀 해봤잖아요.
네.
어땠어요? 힘들지 않았어요?
어, 어제는 날씨 빼고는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.
미얀마도 더운데 한국이 더 더워요?
아, 지금 한국이 더 더운 것 같습니다.
미얀마가 더 더워요?
날씨가 진짜 장난 아닙니다.
네. 네. 우리 통일 발걸음 정말 뭐 대한민국 또 탈북자 외국인 학생들까지 거의 오육십 명이 이렇게 참여하는 행사에 외국인 대표로 선서를 하셨어요.
네, 맞습니다.
네. 어땠나요? 외국인 대표로 맨 앞에서 선서를 하신 기분.
아, 저는 완전 영광스럽고, 아, 갑자기 어, 저희 그 가방도 들고 나갔잖아요.
<laughs> 네. 맞아요, 맞아요.
그래가지고 옆에, 아, 앞에 있는 분도 저한테 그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? 이렇게 물어봤을 때 진짜 뿌듯했던 느낌이.
네. <laughs> 그 국기 한 번만 가져와 주시면 안 돼요?
아!
<laughs> 네.
야마국기입니다.
짜잔.
짜란.
저희가 배낭에 한쪽에는 이제 자기 나라 국기, 한쪽에는 유엔기를 꽂고서 행군을 하거든요.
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이렇게 해서 외국인 학생 대표, 네, 아니민.
네.
<laughs> 알겠습니다. 앞으로 사 박 오 일 또 어떨 것 같아요?
아,
어떤 마음으로 함께 하실 거예요?
저는 사실 그 마음 준비하고 오긴 했거든요. 그 체력을 좀 키우자 하는 마음으로 오기 때문에 어, 좀 맨 뒤에서 걸었더라도 끝까지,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.
네. 어. 네. 네. 끝까지 함께 하겠다. 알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
화이팅이요!
시청자 여러분, 좋은 아침입니다. 눈이 너무 부었어요. 눈이 안 떠져요. 지금 현재 시각 새벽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. 지금 저기 보이시나요? 지금 다른 분들은 스트레칭을 하고 있어요. 이 아침부터. 저도 얼른 가서 스트레칭하고 오늘 또 열심히 하루 걸어보겠습니다. 오늘도 화이팅! 이 일차입니다. 이 일차 하늘. 분명 저녁에 비가 내렸는데 맑게 개버렸습니다. 직접 모든 학생의 국을 퍼주시는 이사장님. 시청자 여러분, 저는 지금 디엠지에 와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한 시간가량을 더 이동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 안쪽은 촬영이 불가능하다고 해서 미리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. 제 핸드폰 같은 경우에는 촬영 금지 이렇게 스티커까지 붙였어요. 이 안쪽에 들어가면 실제로 지뢰가 매설되어 있기 때문에 어, 이동 가능한 곳으로만 철저히 안내를 따라서 이동을 해야 되고, 이곳이 지금 칠십 년 만에 일반인들에게 개방이 된 곳이라고 해요. 저는 오늘 금성전투 견적지를 갈 예정입니다. 가서는 또 잠깐 사진 촬영이, 어, 가능한 곳이 있다고 하는데 제가 가서 바로 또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웃기지 마세요! <laughs> 네, 그러면 가보겠습니다. 고고! 인생 첫 전투식량 먹습니다. 이거 어떻게 하라고요, 이거? 일단 이거를 열고, 이렇게 열고,
음. 뭔데?
밥. 저 소불고기요.
어, 여기 다 넣고, 여기 다 집어넣으면 돼, 그냥.
아가.
밥부터 넣고.
밥 넣고, 소불고기. 소불고기. 소불고기 덮밥 소스인 거구나. 와, 진짜 처음 보는 비주얼이다.
지금은 이거 많이 좋아진 거야.
그 군인들 진짜로 이렇게 먹어요?
군인들은 정말 이렇게
이렇게 해서 볶음김치도 있습니다.
옛날에는 뭐 나왔어요?
옛날에는 뭐 나왔어요?
옛날에는
네.
그냥 비빔밥 그냥 흔들어 가지고.
바로바로 먹게.
팔 호호 자유수호 희생자 위령탑입니다.
저 위에 올려도 되겠네. 올리면 안 되나?
묵념을 올리겠습니다. 일동 묵념.
예.
빨리 걷겠습니다.
<laughs>
강바람도 아주 시원하게 만들어주고 있으니까 기분 좋게 재미있게 걸으세요. 걷다가 휴식 시간이 주어졌을 때 조별로 뭐 사진 찍고 뭐 그렇게 하세요. 알겠죠?
예.
자, 그렇게 이렇게 갑시다.
자, 오늘은 이열로 그대로 행군을 할 텐데 제일 우수한 오 조 육 조가 맨 앞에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. 아시겠죠?
요. 우.
그 다음에
견해한다.
사 조, 일 조, 이 조는 토끼팀으로 가겠습니다.
아,
출발이 쉽지가 않네.
이거 봐, 일, 이 조부터 출발해야 된다니까.
그러니까 이거 어육조 목소리가 시원치가 않은데. 에이. 이제 도장 주시면 앞에다 앞쪽에다 주는 거죠? 어육조에다가.
이랬는데 막 비 오는 거 아니야?
아,
그러면은, 그러면은 뭐 비 맞으면서 다니는 거고. 뭐 더 빨리 가야 돼요? 붙어요? 붙어요? 헛돌, 헛돌.
아까는 세 시였는데 또 여섯 시로 옮겼네.
기, 막 깃발을 되게 편하게 들고 있네. <laughs> 안 들고 있는 줄 알았네. <laughs> 멋있다, 멋있다. 기왕이면 태극기 들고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.
장보경 유튜버 대열에서 이탈하지 않도록 합니다.
예. 아, 저는 허락 받았습니다. 이탈해도 된다고. <laughs> 예.
오케이.
<laughs> 어, 막 뒤에서 조원들이 인사를 해주고 있는데, 일단 정우 일 조 조장, 제가 이 조 조장이고 여기 일 조 조장입니다. 인사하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. 일 조 조장 맡고 있고요.
네.
막내이자 청일점인데
네. 조장을 맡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자, 어, 본인 소개를 조금 더 해주세요. 어떤 공부를 하는, 뭐 몇 살 누구입니까?
저는 지금 군사학과 다니고 있고요.
네. 네.
정확히 이제 해병대 군사학과 졸업하고 이제 해병대 장교로 임관을 앞두고 있고, 지금 사 학년인데 이제 곧 있으면 이제 한 육 개월 남았거든요.
네. 음. 네. 네. 이때까지?
네, 육 개월 동안 과연 제가 임관을 잘하고 있을지 고민 중입니다, 지금.
네. 네.
지금 고민 더 열심히 해보려고 통일 발걸음 참가하게 되었고, 너무 좋아요, 지금.
어. 네. 어, 멋있어, 멋있어. 멋있어, 멋있어. 왜 해병대를 꿈꾸게 되었나요? 힘들다는 이야기가 많은데.
아, 그쵸. 해병대 이꼴 지금 뭐 힘든 악습 뭐 이런 거 있는데 제일 힘들다.
네.
근데 이제 군인 한번 하는 거 열심히 해보려고, 어차피 다녀야 되는 거니까.
응. 예. 어, 어.
그래서 이제 지원을 하게 되었고, 이제 또 다니면서도 또 이제 이런 활동함에 있어서 도움되는 부분도 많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.
어, 오늘 이틀 차인데 지금 어떻습니까? 힘들지 않습니까?
오늘 이틀 차인데 사실 작년에도 했거든요.
네. 어, 두 번째 참가구나. 네.
그래서 그런지 사실 많이 힘들진 않은데 <laughs> 이게, 이게 또 다른 느낌으로 이게 또 이번에는 날씨가 또 습하다 보니까 아, 그래서 약간 좀 처지는 느낌이 있네요.
음. 아, 그쵸. 너무 더워요. 아, 그러니까.
아, 네.
지금 열심히 행군을 하고 있는데, 저희 오늘도 한 두 시간 걸어야 되거든요.
그쵸.
예.
저희 이제 담소메이트 돼야 되거든요.
파이팅, 파이팅 하고. <laughs>
<laughs> 두 시간 동안 담소메이트 해야 되는데 주제 지금 설정 중이었어요.
그러니까. <laughs> 해병대를 가게 되면은, 아, 다른 사람들은 군대 가면은 뭐 일 년 몇 개월, 뭐 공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년 몇 개월 이렇게 가는데, 군사학과를 졸업하고 해병대를 가게 되면은 몇 년을 복무하게 되는 건가요?
<laughs> 네. 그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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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보통 이제 두 가지로 나뉘는데, 이제 뭐 알오티씨랑 군사학과 같이 있는 학교는 알오티씨가 보통 이 년 사 개월이니까 이 년 사 개월에 이제 장학금을 만약에 받게 되면은 그래서 사 년 추가해서 육 년 사 개월을 복무를 하게 되고, 저희 학교 해병대 군사학과 같은 경우에는 보통 학사, 저희는 학사 알오티씨가 아닌 학사 장교이기 때문에 기본이 삼 년이고 저희는 또 장학금을 사 년을 받기 때문에 총 칠 년을 의무 복무를 하게 됩니다.
네. 어, 어, 예. 네. 어, 어, 예비 해병대로서 뭐 우리나라 안보에 대해서 한 말씀 하신다면? <laughs> 어려운 질문이지만.
기다려, 김정은.
<laughs> 좋아, 좋아. 같이 화이팅하고 마무리합시다. 하나, 둘, 화이팅!
화이팅!
일 차 저녁입니다. 저녁 식사 후에 지금 개인정비 시간 있고, 어, 다른 조원들은 지금 장기자랑 관련해서 회의를 하느라 바쁜데요. 잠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어, 저희가 오늘 평화의 댐을 보고 왔는데 거기가 사실 다 민간인 통제 구역이라 촬영 불가한 곳이 많아서 거의 촬영을 하지 못하고 또 사진 찍을 수 있는데도 굉장히 제한되어 있어서 많이 찍어오지 못한 게 너무너무 아쉬운데 정말 너무 멋진 풍경이었고 또 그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는 게 꽤 스릴 있었고요. 어, 오른쪽에는 대한민국의 평화의 댐이, 왼쪽으로는 북한의 임남댐, 금강산댐이라고도 하죠. 그 왼쪽 오른쪽 그렇게 북한 땅과 대한민국 땅을 번갈아서 볼 수 있는 게 굉장히 좀 신기한 경험이었고, 어, 많은 대원들도 굉장히 신기했습니다. 오늘도 다친 사람 없이 무사히 일 차를 마무리했습니다. 너무너무 피곤하네요. 지금 샤워를 하고 막 생얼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는 것도 처음인 것 같은데, 아, 괜찮나요? 네. 아무튼 그렇습니다. 내일도 화이팅 하겠습니다. 화이팅!